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경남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고점 부근에서 야속하리만치 주가가 좀 빠르게 빠지고 있고요. 오늘은 다행히 동전주 직전에 급브레이크 밟고 하락 추세가 좀 꺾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주주님들께서 손해를 보는 구간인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급브레이크 걸려 있는 상황에서 이럴 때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 전략 세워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틈새 정보 우리 주주님들이 확실하게 알아가실 수 있게 경남제약에 깔려있는 악재, 지금 터지고 있는 뉴스 기사들, 차트 이슈들 한번 총정리 브리핑해 드릴 거고요. 세력 수급에 따른 반등 시나리오, 반등에 대한 가능성 한번 팩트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여러 가지 이제 고민사항들, 크고 작은 궁금증들 가지고 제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매매 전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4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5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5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10만 원만 넣어놓고 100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넣어놓고 1억 원, 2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5월에서 6월 요 사이에 최소 5배 상승 시나리오, 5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AI 반도체, 뭐 리튬, 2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700% 올라줬고요. RF쌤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1500%, 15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800원대, 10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경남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무상감자 이슈로 주가가 한번 크게 내려앉았죠. 사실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무상감자 비율도 5대1 굉장히 컸고요. 이 무상감자라는 것 자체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맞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 감자라는 게 그 고소하고 맛있는 우리가 좋아하는 그 감자가 아니라 이제 주식을 깎아내리겠다는 거예요. 감소시키겠다 할 때 그 감자거든요. 무상감자라는 건 아무런 보상도 해주지 않고 우리 주주님들의 주식 비율을 빼앗겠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주주 입장에선 악재일 수밖에 없고요. 주가 가치가 희석되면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무상감자 이슈는 사실상 하락이 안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미 이전에 분할 매도로 물량 정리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 급락 모멘텀을 어느 정도 예측하신 분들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무상감자로 인해서 주가가 일단 1차적으로 무너졌다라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 반등 모멘텀은 우리 주주님들 인수권으로 한번 잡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경남제약 앞으로의 반등 시나리오의 관건이 될 이슈거든요. 진단키트 업체 휴마시스로부터 이제 피인수가 될 건데, 그동안 제약바이오 업계 매각설 관련 이슈의 단골 소재 중 하나였잖아요. 우리의 경남제약이 매년 매각설이 돌았었는데 이번의 경우 휴마시스가 480억 원을 들여 인수하기로 하면서 약 60억 원가량의 차익을 거뒀습니다. 지난 3년간 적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시세 차익이 굉장히 크죠. 자, 때문에 일각에서는 사업 수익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이러한 행보를 한다는 건 오너 주머니, 그러니까 CEO 주머니면 그냥 두둑하게 배불리는 처사가 아니냐. 주주나 기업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당장에 그냥 큰손 세력들 주머니 배불려주는 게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번 휴마시스와의 계약을 통해서 이제 명성이 조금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경남제약 노조, 노동조합의 입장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사업에는 관심이 없고 회사를 매각해서 돈 벌 기회만 노리고 있다면서 시위에 나서고 있기도 하거든요. 결국에 공은 경남제약 주주님들이 아니라 휴마시스라는 기업에게로 넘어가게 됐잖아. 물론 경남제약이 다년간 구축한 유통망, 제약, 건기식 역량을 활용해서 두 회사 모두 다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게 이제 두 회사의 입장이지만 그거는 조금 두고 봐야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번 감자로 인해서 무너진 주가를 그래도 1,000원 중반대까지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 카드가 바로 이 M&A 인수합병건인데 이 인수 이슈가 경남제약에게 과연 향후 호재로 작용될 수가 있을지 증권가 미공개 리포트가 어떤지 제가 무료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부터 여의도 증권가 미공개 리포트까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야, 여러분. 특히나 이렇게 모두가 피보고 있는 하락장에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얘라 나 그냥 포기할래 하면서 칠렐레 팔렐레 도박 같은 주식 하지 마시라고요. 결국엔 정보 챙기는 사람이 돈을 지킬 수 있는 게 불변의 법칙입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고요. 웬만하면 여러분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010-5962-5239 여기로 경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